쓰러지고 땅이 꺼지고 불어나고 흔들리는
여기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쾅 소리가 나가지고 저기 무너져 내렸더라고요. 저기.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한 피해, 대체 어느 정도였을까요? 5일 오후 강남의 골목길로 차 한 대가 들어섭니다.
왜요? 어우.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옆에 있던 공사장 구조물이 쓰러진 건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고 당일 저녁 곧바로 현장 수습이 진행됐습니다. 아찔했던 사고, 당시 상황은 어땠을까요?
소리가 너무 커서요. 너무너무 놀랐어요. 엄청 엄청 놀랐어요.
소리 엄청 컸었어요. 와장창 정말 큰 소리로. 사고 난 줄 알았어요.
현장에는 아직 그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요. 갑자기 쓰러진 공사장 구조물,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순간적으로 바람, 이게 도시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바람 불다 보니까 쓰러진 것 같아요.
비바람 때문에요?
강한 바람에 구조물이 넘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지난 5일 전국을 뒤덮은 강풍과 폭우로 전국적으로 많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강한 바람에 비행기가 흔들리는 아찔한 상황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결국 93편의 항공기가 결항되며 관광객들의 발이 공항에 묶여 있었습니다.
배편도 알아보고 있고요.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가는 비행기를 알아보고 있어요.
뭐 어떤 식으로 조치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주를 떠나지 못한 체류객이 무려 10,000여 명에 달했는데요. 6일 오전 항공편이 재개됐고 임시 증편까지 진행됐습니다. 한라산에는 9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 이로 인해 하천의 물이 불어나 70대 여성이 고립되었다가 구조되는 등 14건의 호우 피해 신고가 접수됐다고 합니다.
네.
폭우로 인한 피해는 전국적으로 속출했습니다. 전라남도에서는 도로 위로 토사가 쏟아지며 일부 지역에 산사태 주의보가 발령됐고 충청남도에서는 땅꺼짐으로 인해 차량 바퀴들이 줄줄이 손상됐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경상남도에서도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부산에서는 땅이 꺼지면서 신호등이 기울었고요. 합천에서는 불어난 물로 마을이 침수돼 한밤중 주민 50여 명이 긴급 대피를 했고, 그리고 고성에서는 70대 남성이 갑자기 불어난 물에 휩쓸려 실종됐는데요. 이후 수색 작업을 이어갔지만 다음 날 사고 인근 지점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네.
안타까운 인명피해까지 발생한 이번 비, 때 아닌 폭우가 쏟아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해상에 위치한 저기압과 일본 쪽에 위치한 고기압 사이에서 강한 남풍을 따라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지형의 영향을 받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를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